그룹 엔시티 일이칠이 데뷔 후 처음으로 대상을 수상하고 눈물을 보였다. 이십삼 일 오후 여섯 시 서울 구로구 고척 스카이돔에서 제삼십일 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이 열렸다. 이날 엠씨는 김성주, 설현, 붐이 맡아 활약했다. 이날 대상의 주인공은 엔시티 일이칠이었다. 엔시티 일이칠이 대상을 받은 것은 이천십육 년 데뷔 후 육 년 만이다. 이에 멤버들은 정말 예상하지 못했는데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감사하고 감개무량하다고 말했다. 태용은 앞으로 더욱 밝은 미래를 함께 그려나가보자 며 모든 멤버가 함께했기 때문에 빛날 수 있는 해였다 고 말했고 도영은 이 상을 받는 것을 오래 전부터 꿈꿔왔다 며 팬들 덕분이고 이 상에 어울리는 가수가 되도록 하겠다 며 눈물을 보였다. 트로트 가수 임영웅은 사관왕에 이름을 올렸다. 임영웅은 본상을 비롯해 인기상, 오에스티상, 트로트상을 거머쥐었다. 임영웅은 트로트 부문에서 상을 받아 기쁘다 며 대한민국 트로트 가수들 모두 건강하고 행복을 바란다 고 말했다. 이날 최고음원상은 아이유가 수상했다. 아이유는 이 상을 비롯해 본상도 함께 거머쥐었다. 아이유는 브이씨알을 통해 수상소감을 말했다. 아이유는 십일 년 전 좋은 날 로이 시상식 본상을 처음 수상했는데 십일 년 후에도 또 본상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 고 밝혔다. 방탄소년단은 월드 베스트 아티스트상을 비롯해 베스트 아티스트상, 본상을 받았다. 방탄소년단은 이날 시상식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 최고 앨범상은 엔시티 드림이 받았다. 엔시티 드림은 멋진 무대를 보여드렸는데 보답받을 수 있어 감사하다 고 말했다. 신인상은 이무진, 오메가엑스, 이펙스가 받았다. 한류 특별상에는 엑소, 심사위원 특별상은 정동하가 수상했다. 신인상을 수상한 이무진은 대중성, 상업성 뿌듯하고 보람차다 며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다 고 밝혔다. 본상은 엔시티 일이칠, 방탄소년단, 강다니엘, 더보이즈, 브레이브걸스, 세븐틴, 아이유, 에스파, 에이티즈, 엔하이픈, 오마이걸, 임영웅, 헤이즈가 수상했다.
다음은 수상자 명단. 대상는 엔시티 백이십칠 최고음원상은 아이유 최고앨범상은 엔시티 드림 본상은 엔하이픈, 헤이즈, 브레이브걸스, 오마이걸, 강다니엘, 에스파, 에이티즈, 엔시티 백이십칠, 더보이즈, 임영웅, 방탄소년단, 세븐틴, 아이유 신인상은 이무진, 오메가엑스, 이펙스 월드베스트 아티스트상은 방탄소년단 인기상은 임영웅 한류특별상은 엑소 유 플러스 아이돌 라이브 베스트 아티스트상은 방탄소년단 베스트 퍼포먼스상은 스테이시, 엔하이픈 심사위원 특별상은 정동하 올해의 발견상은 이랑 트로트상은 임영웅 알비 힙합상은 현아 발라드상은 웬디 오에스티상은 임영웅.